농협대전본부와 고향주부모임 대전시지회는 11일 장동 농촌체험마을에서 지역 소외 취약 계층을 위한 사랑의 밑반찬 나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사랑의 밑반찬 나눔 행사는 농협대전지역본부 김영훈 본부장과 고향주부모임 회장단을 비롯한 대전농협 여성복지 담당자 등 30여 명이 참석했으며 열무김치, 돈육불고기 220여 개의 밑반찬을 관내 110가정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농협대전지역본부 김영훈 본부장은 나눔을 통한 사랑의 실천이 우리 이웃들에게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한다며 뜻깊은 행사를 함께해준 고향주부모임 회장단과 농협 여성복지 담당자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고향주부모임 대전시지회 라을랑 회장은 지역 소외 취약 계층에 사랑을 나누며 함께할 수 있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회원들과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 소외 취약 계층에 조금이나마 힘을 드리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고향을 생각하는 주부들의 모임인 고향주 부모임은 농업 농촌을 사랑하는 농협의 여성단체로 1985년 설립되어 현재 전국 30만 명이 활동하고 있으며 여성의 복지 증진, 지역사회 봉사활동, 농산물 소비 촉진, 환경보호활동 및 도농교류와 여성단체 간 교류활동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전농협은 함께 가는 길, 농업의 가치를 높이는 힘, 고령화 속에도 빛나는 밤, 우리의 손길로 미래를 단. 대전농협 너와 나의 손, 힘을 모아 이룬 잇논밭꽃 복스러운 꿈, 공익적 같이 만들 수 있게 모두 다같이 다같이 으쌰으쌰해. 손길 부족한 농촌의 하루, 대전농협이 달려가 함께하고 오늘도 우리가 채운 빈틈, 함께한 땀방울 내일로 흐름. 대전농협 너와 나의 손, 힘을 모아 이룬 잇논밭꽃 복스러운 꿈, 공익적 같이 만들 수 있게 모두 다같이 다같이 으쌰으쌰해. 같이 웃고 땅이 춤출 때 우리 마음도 따뜻해질래. 이 공익적 힘은 멈추지 않아. 대전농협이 있어 희망이 자라. 대전농협 너와 나의 손, 힘을 모아 이룬 잇논밭꽃 복스러운 꿈, 공익적 같이 만들 수 있게 모두 다같이 다같이 으쌰으쌰해.